자, 오늘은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야, 서버에 단 한 개 있는 에이스 귀걸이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와, 봉인된 귀걸이가 아니라 완제 에이스의 귀걸이입니다. 옵션이 공격속도 15%, 회피 15% 증가. 진짜 미쳤어요. 이게 두 번 만에 대성공이 뜨셨다고 하는데 이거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이 에이스 귀걸이만 있으면 램펫을 껴도, 전설 램펫을 껴도 공격속도가 102.58. 이야, 진짜 미친듯이 올라가요. 현재 램펫이 공격속도가 21% 올라가고 다른 뿔펫이 29% 올라가거든요. 8% 차인데, 야, 이 부분을 장신구로 완벽하게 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가볼 덱은 에밍 유즈, 기본적인 사수deck이죠. 자, 결정 가볼게요. 마침 에이스 나왔네. 상대 램펫 그냥 이기죠. 공속 뿔펫까지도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는 뭐 딱히 뭐 볼 게 없습니다. 무조건 이기기 때문에. 상대 포디나 면역이면은 조금 버틸 수 있겠죠. 자, 면역 때문에 안 죽고 있는데. 자, 에이스 녹았고, 이게 또 빗나감도 되기 때문에, 자, 일단은 잡습니다. 아, 자, 중열 에이스. 중열 에이스 잡을 수 있나, 램펫? 이야, 중열도 문제 없습니다. 야, 이것만, 이 귀걸이만 가지고 있으면 그럼 전열 중열 다 때려잡는 건데. 오, 좋습니다. 오, 이게 되네. 뭐 뿔펫도 다 잡겠죠. 자, 에이스 일단 죽었고, 부활. 에이스 일단 분노가 없기 때문에 네, 빨리 죽긴 합니다. 자, 몸빵 해야죠. 그렇지. 나머지. 자, 상대 사수. 어디 때리고 있는 거야? 팀킬 오지네. 자. 와, 회피도 뜨네요. 자, 또 사수대. 아, 이거 뭐 꽁승이죠. 질 수가 없습니다. 램펫. 뿔펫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뿔펫은 안 나오네. 자, 이업 제거하면서 잡아줬고, 일단 에이스 아직 스킬 남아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지. 오, 유리부활. 뭐 이거 안 되죠. 자, 또 사수대. 오, 이번에 전불펫. 이야, 전불펫. <laughs> 이거지. 이야, 이거 뭐 뿔펫을 때리는. 와, 램펫. 이게 장신구 효과죠. 장신구 나이츠 된 것 같은데, 이제. 야, 펫보다 중요합니다. 장신구가. 와, 이걸 이기네. 자, 이번 상대 즉사덱인데 에이스 있네. 중열 에이스. 중열 에이스는 네, 이걸로 야무지게 때려주고. 크리스, 오우, 야, 다 잡습니다. 좋아요. 일단 전부 다 부활. 일단 에이스랑 포디나 몸빵 해야 되고, 덱을 바꿨어요. 네. 링을 빼고 포디나로. 사수들 잘 싸우고 있죠. 그렇지. 이러면 뭐 괜찮습니다. 일단 앞쪽에서 몸빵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녹았는데요. 부활. 근데 유리해요. 일단 부활 먼저 빼고 시작했기 때문에. 자, 에스파다랑 제이브랑 부활. 에스파다 마무리. 제이브까지.
야, 이게 나오는 중열 에이스까지 잡을 수 있으니까 이게 너무 좋네. 자, 제이브도 마무리해줍니다. 자, 다시 한번 즉사덱. 자, 이번에는 무디랑 세인 들어간 즉사덱. 자, 먼저 일단 초반에 좋습니다. 자, 이게 또 에이스가 또 빗나감도 또 떠준다면 굉장히 좋거든요. 뭐 CC도 다 씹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즉사, 이거 어쩔 수 없고요. 자, 포디나 몸빵 해야 되는데 사수한테 지금 파고들려서, 지금 좀, 진영이 좀 파괴됐는데. 좋아요. 그렇지. 야, 유리 위치 좋고. 야, 근데 나머지 애들이 죽어서. 야, 잡아줍니다. 그래도. 부활. 힘만 잡으면 돼요. 포디나 몸빵 좋고, 유리 부활 있거든요. 포디나 아직도 부활 있네. 마무리. 자, 또 즉사대. 뭐, 즉사대 아니면 다수덱이네. 자, 상대방 공속패시네요. 특이합니다. 잡아주고. 일단 근데 이거, 에스파다가 안 죽거든요, 지금. 빗나감 때문에. 또 우리가 먼저 놓고 있고, 에스파다 빨리 잡아야 돼요. 에스파다는 오를 끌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포디나 부활. 한 번씩 다 잡아줬는데. 아, 정불세인 때문에 사수가 다 녹았습니다. 유리 일단 부활해서. 오? 괜히 맞았네. 자, 일단 매혹 걸어놓고 유리 4대1 보여주나? 4대1 4대1. 자, 마지막. 와, 궁까지. 아. 자, 이번엔 다시 또 사수대. 어? 뭐야? 어? 뭐지? 자, 아니, 렌인데 왜 우리가 선수킬 맞지? 아니, 뭐죠 이거? 버그인가? 템 안 벗었는데? 자, 아니, 왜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좀 이해가 안 되네. 어? 아, 이게 지금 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펫 효과, 렌 어디 갔지? 펫 효과가 없어졌네? <laughs> 아, 씨. 아니, 뭐 건드린 거 없는데 펫 효과가 없어졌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공격 속도가 갑자기 떨어지니까 상대한테 밀려가지고. 이야, 이런 버그가 있네. 자, 여기에서 제가 좀 만지다 보니까 다시 공속이 돌아왔거든요. 펫 효과를 다시 봤죠. 렌의 기운. 아, 이게, <laughs> 아씨, 이게 웃긴 게 장신구를 뺐다가 꼽으니까 갑자기 공속이 돌아오더라고요. 이상하네. 와, 이런 버그가 있습니다. 이걸 좀 고쳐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선스킬 이기겠죠? 그렇지. 야, 근데 이게 연속적으로 돌리다 보면 갑자기 렌 펫 효과가 빠지면서 버그가 나오니까, 좀 불안하겠는데요? 아니, 이거, 귀걸이 먹어도 이게 좀 불안하네. 네, 이 버그 빨리 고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제가 혼자서 뭐 버그를 고쳤어요. 네. 자, 일단 포지나 마무리하면은 이길 수 있겠죠. 옆 제거 들어가면 마무리. 자, 또 즉사대. 오, 정글의 반패.
아, 세인이 또 파고들었네. 좀 빡센데. 자, 에스파다 빨리 잡아야 되는데, 에스파다 역시 빗나감 때문에 안 죽고 있고, 우리 팀은 전열도 잘 버티고 있긴 합니다만. 자, 파닥 잡나요? 아, 못 잡네. 지금은 잡았고. 사수가 녹아요, 근데 지금. 세인 하나한테. 매혹. 오. 오. 자, 궁. 독재가 없나? 저 빨리 잡아야 되는데, 세인. 해피. 자, 빨리 마무리해야 돼요. 세인 부활. 에스파다 잡고 세인 잡고 하면 돼요. 오. 아. 아. 자, 유리 부활. 세인 매드무비 안 되죠. 자, 또 즉사대. 리철 펫. 자, 이번에 즉사를 굉장히 많이 쓸 겁니다. 세인 못 들어오게 막았는데 버프 제거하면서 세인 바로 잡을 수 있나요? 자, 세인만 잡으면 변이 너무 좋고. 세인 잡고 진짜 아까랑 좀 다릅니다. 이러면 좀 더 유리해요, 우리가. 에스파도 잡았고. 사수랑 즉사대 거의 비슷하거든요, 상성이. 빗나감이 안 뜨면 우리가 이기고, 빗나감이 잘 뜨면 상대가 이깁니다. 자, 자, 유지력 싸움, 제이브 궁. 에이스 긁어주고, 근데 바로 녹았고. 와, 이걸 역전 나가나? 여기 부활. 와, 이걸 지네. 자, 막판 가죠. 아니, 무슨 사수대가 아니면 즉사대밖에 없네. 어? 와, 버그 또 일어나네. <laughs> 무슨 몇 판 돌렸다고. 아, 이거 펫 효과 못 받는 버그. 이 장신구랑 이렇게 하니까 이게 뭐 장신구 버그라고 해야 될지. 아, 이 버그 때문에 이거 장신구를 쓸 수가 없네, 먹어도. 네, 상당히 난감합니다. 스파이 궁까지 깔린 상황, 빙결 계속 먹고. 선수를 맞으면 솔직히 사실상 못 이기거든요. 야, 버그 뭐야. 네, 전불 귀걸이 한번 활용해봤습니다. 확실히 전설 펫이 뿔펫도 이길 수 있는 그런 공속 나이츠. <laughs> 네, 좋긴 하네요. 회피도 은근히 뜨는 느낌이 있고. 근데 이 장신구를 끼면 펫 효과가 풀리는 버그가 지금 좀 있는 것 같아서 결투장 돌리기가 좀 무섭네요. 좀 버그 빨리 고쳐줬으면 좋겠습니다. 야, 저도 이거 빨리 먹고 싶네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